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많은 시니어들이 보다 독립적이고 품격 있는 생활을 누리기 위해 시니어 레지던스를 찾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니어 레지던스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선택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시니어 레지던스란? 시니어 레지던스는 육십 세 이상의 고령층을 위한 맞춤형 주거 공간으로 의료 서비스, 편의시설, 커뮤니티 활동을 제공해 건강하고 사회적인 노후 생활을 지원합니다. 특히 프리미엄 시니어 주거단지는 건강관리 프로그램, 레크리에이션 시설, 문화활동 등을 포함해 입주자의 삶의 질을 극대화합니다. 시니어 레지던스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맞춤형 건강관리. 이십사 시간 응급 시스템, 정기 건강검진, 전문 간호 인력이 배치되어 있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액티브 시니어 라이프스타일. 헬스장, 수영장, 요가 스튜디오 등 다양한 운동시설과 정원 산책로가 제공됩니다. 세 번째, 사회적 교류 기회. 정기적으로 개최되는 문화행사, 독서 모임, 취미 클래스 등을 통해 또래 친구들과 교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웰빙 중심 설계. 자연 친화적 환경, 쾌적한 실내 공기질, 무장애 설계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투자 가치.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시니어 레지던스의 부동산 가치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레지던스의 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높은 비용 부담. 프리미엄 시설일수록 초기 입주금과 월 관리비가 상당할 수 있습니다. 예산을 꼼꼼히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개인 공간의 한계. 일부 레지던스는 개인 공간이 다소 작을 수 있으며 공동생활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개인화된 의료 한계. 일반 건강관리는 가능하지만 복잡한 만성질환이나 개인별 맞춤 치료는 외부 병원을 이용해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일정한 생활 패턴 요구. 커뮤니티 중심 생활이다 보니 일부 시설은 식사시간, 활동 프로그램 등이 정해져 있어 자유로운 생활이 다소 제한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심리적 적응 시간. 새로운 환경과 사람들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으며 개인에 따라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시니어 레지던스 선택 시 고려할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위치입니다. 병원, 공원, 상업시설과의 접근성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서비스 수준입니다. 건강관리, 청소, 식사 서비스의 질을 꼼꼼히 확인합니다. 세 번째는 커뮤니티 프로그램의 내용입니다. 본인의 관심사에 맞는 프로그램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비용 구조입니다. 초기 입주금, 월 관리비, 추가 서비스 요금을 투명하게 비교해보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시니어 레지던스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인생 후반전을 더 풍요롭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도록 돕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시설을 꼼꼼하게 비교해 가장 적합한 레지던스를 선택해보세요. 이 영상이 시니어 레지던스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모두 건강하세요.